그런데 어, 좋기는 좋아요. 좋기는 좋은데 두 가지 문제가 있더라고요. 하나는 너무 비싸요. 서민들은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너무 힘드니까 몸에 무리가 와요. 그래서 다섯 번 중에 두 번 이상 하는 사람이 많지 않더라고요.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힘 안 들고 돈 안 들고 적게 들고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물지경과 해독이에요. 네. 한번 해보세요. 얼굴빛이 달라져요. 얼굴빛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지금도 먹고 있고, 어, 힐링 생명수 사십구 페이지 보시면 이제 사실은 증류수만 먹어도 이게 최고거든요. 암 환자들 증류수만 한번 먹어보라고 하세요. 그 세포, 세포막에 쌓여있는 물길, 물, 물 통로, 그 다음 세포 안에 들어있는 독소들을 다 데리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힐링 생명수 만들 때 정, 증류수나 아니면 뭐 증류수 없는 사람은 이제 정류수 물, 정수된 물을 쓰라 이게 정수기 물.
증류수.
그냥 물 쓰시면 안 돼요. 거기에는 화학약품과 무기물이 너무 많이 들어있어요. 그나마 정, 정수기 물은 조금 들어있거든요. 들어있기는 한데.
전수시켰으니까.
예, 예. 그래서 거기다가 농도 십 퍼센트짜리 인삼 물죽염, 그거 인터넷에서 사니까 오천육백 원이에요. 그거 뭐 한 다섯 병 정도만 이렇게 주문하셔가지고, 어, 일반 수저로 한 수저, 큰 수저로 한 수저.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무수 구연산이라고 있어요. 이게 구연산이 뭐냐면, 어, 귤을, 귤을 농축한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좋은 거죠. 이거 먹으면 감기도 안 걸린다니까요. 일반 비타민 C하고 또 달라요. 이건 비타민 C를 아예 농축한 거예요. 이게, 어, 국내는 이게 그 없어요. 국, 국산은. 왜 그러면 이제 대량으로 이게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스트리아에서 수입한 게 있더라고요. 이것도 인터넷에 들어가 보시면 있거든요. 이거 이제 그 저기 커피 스푼으로 하나. 그 다음에 이제 베이킹소다. 이제 베이킹소다는 여러분들이 식품 첨가물을 사셔야 돼요. 일반 그 청소하는 이런 건 먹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런 건 좀 싸요. 싸다고 해서 그런 건 사시면 안 돼요. 네. 식품 첨가물로 이렇게 사시면, 어, 이걸 이제 커피 스푼으로 한 스푼 이렇게 섞어서, 섞어서 오백 씨씨 이상을 하루에 먹으라 이거죠. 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먹고요. 저녁에 주무실 때 먹고 중간중간에 먹으시면 어, 저는 암 환자가 이게 필수라고 보는 거예요. 특히 이제 암 환자는 증류수로, 어, 증류수로 드셔야 돼요. 그러면 신장 청소부터 뭐 간 청소부터 이게 다 이게 효과가 있거든요. 정말 신기해요. 그래서 제가 생명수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그래서 몸에 이제 혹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걸 제가 드시라고 해요. 그러면 효과가 아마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피곤이 없어져요. 이게, 이게 먹어보면. 그리고 이제 변이 잘 나와요. 변이 잘 나오면 아랫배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대장 청소가 잘 된다는 거거든요. 그걸 먹어보신 분들이 얘기를 해요. 저도 효과를 보고. 변비 있는 사람들 한번 들어보라고 했어요. 일단은 가격이 싸요. 그리고 검증된 거예요, 이거 다. 그리고 우리 몸에 소금기와 강력한 비타민C, 농축 비타민C, 그 다음에 베이킹소다, 알칼리, 구연산은 산성, 그죠? 이게 아주 조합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이 들어보시면 알지만 일단은 힘이 나요, 힘이. 그래서 저는 최고의 이게 그 치료물이라고 보는 거예요. 본인들이 만들어 드세요. 돈도 얼마 안 들고 정말 좋아요. 자, 다음 페이지 보실게요. 어, 죽염은 뭐 우리가 그 태초 때부터 이 사용하는 거예요. 죽염은. 그죠? 소금이죠, 소금. 소금이 정말 좋아요. 우리 인체에는 소금이 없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 과거에도 소금 가지고 전쟁을 많이 했거든요. 뭐 지금만 소금이 있는 게 아니고 뭐 수천 년 전부터 소금이 있었거든요. 이게 소금을 안 먹어보면 힘이 없어요. 왜 그래요? 소금은 우리 그 이 생체 전기를 강화시켜줘요. 그러니까 흐름을 좋게 만들어요, 소금이. 그래서 소금을 이제 에, 들어보시면 에, 우리가 이제 그 건강을 지키는데 가장 중요한 그 역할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음식에 소금을 넣어 먹고 김치에도 뭐 소금 넣고 뭐 다 소금 넣잖아요. 근데 우리가 소금을 불순물이 있는 소금 먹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지금 뭐, 뭐 어떤 분들이 뭐 이렇게 산에서 이렇게 산에서 캐놓은 이 소금을 이렇게 들여오고 해요. 뭐 러시아산 무슨 뭐 안데스 산막에서 막 하고 막 이런 소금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이 공부를 안 했어요. 그냥 무조건 수입하는 거예요. 원리를 알고 이 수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런 분들은 결국은 망하게 돼 있거든요.
여기에 뭐가 들어있겠어요? 그죠? 여기에 불순물들이 엄청나게 많을 거 아니에요.
개수는 그렇죠. 거의 다 섞여 정도.
다 섞여 있잖아요. 근데 이걸 정제를 안 하고 그냥 파는 거예요.
정제를 시켜.
그러면 이게 되겠냐고요. 이게 무기미네랄 여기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소금을 의사들이 먹지 말라는 거지, 좋은 소금은요, 먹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물죽염을 저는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건강하고 싶은 분들은 물죽염을 들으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뭐, 뭐 지금 뭐 이 사람 저 사람 뭐 소금 좋다고 저한테 막 굉장히 많이 와요. 저는 콧방귀도 안 껴버려요. 가루냐 물이냐 딱 물어봐요. 물이면 몇 번 죽염을 구운 거냐. 아홉 번 구운 게 제일 좋아요. 검증이 돼요. 우리 조상들이 다 해보고 아홉 번 구운 게 제일 좋다고 결론이 내렸어요. 그게 이제 구중구법이거든요. 그 홍삼도 이 구중구법 홍삼이 제일 좋거든요. 아홉 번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찌고 뭐 이렇게 하고 아홉 번 하려고 보세요. 말리고 막 이, 이 아홉 번 과정을 거쳐 얼마나 노력이 들어가겠어요. 그런데 물죽염이 아홉 번 구운 물죽염이 십 퍼센트짜리인데 싸더라고요. 이게 삼백 씨씨 한 병에 인터넷에서 보니까 오천육백 원이에요. 이렇게 싼 게 어디 있어요? 십 퍼센트짜리, 십 퍼센트짜리. 이십 퍼센트짜리는 조금 비싸고 이십 퍼센트짜리 좀 세요. 십 퍼센트짜리는 제가 원액을 그냥 눈에도 넣고 코에도 넣고 입에도 넣고 그래요. 참 좋아요. 저는 조그마한 통에 가지고 다니면서 이빨에 수시로 양치하고 나서 하고 수시로 넣어 이렇게 칙칙칙 뿌려요. 그러면 잇몸도 좋아져요. 아니, 균들이 어떻게 살겠어요? 네, 소금 안에는 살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물죽염을 이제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뭐 물죽염 싸니까 인터넷에서 얼마든지 구입할 수 있죠. 제가 추천하는 게 뭐 비싸고 뭐 이거 뭐 사, 사기도 힘들고 그러면 안 되죠. 그죠? 그런 걸 제가 다 감안해 가지고 이 교재에다가 넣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오십일 페이지 구연산. 구연산은 그 감귤 있잖아요. 귤. 이제 저 오스트리아나 유럽 쪽에서 대규모로 생산이 돼요. 이게. 그래서 이걸 이제 가, 이 농축해서 가루로 뽑은 거예요. 백 퍼센트짜리. 그러니까 이게 정말 좋은 거죠. 네. 쉽니다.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그 이 구연산이 이제 그 비싸면 이것도 안 되는데 대량으로 해서 전 세계 대상으로 수출을 해서 그런지 아주 싸더라고요. 이것도 한 병에 한 오천 원인가 뭐 이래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신경, 근육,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되고, 그 이제 생선도 이것도 이제 구연산도 쓰는데, 그 뭐 이렇게 그 청소하는 것은 오히려 베이킹소다가 더 낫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다음 세균 번식 막아주고, 어, 결국은 이제 구연산이 여러분들이 감귤 몇 개 먹는 것보다 구연산 커피 스푼 하나 먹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아요. 왜? 농축된 거니까. 예. 그래서 어, 또 구연산의 장점이 싸니까. 비싸면 이걸 할 수가 없어요. 아니, 저도 못 사 먹는데 어떻게 제 회원들한테 이걸 추천을 하겠어요? 안 되죠. 예. 자, 그 다음 오십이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발효하는 이것도 사실은 제가 이제 대량으로 만들어서 이게 팔고 싶은 게 바로 이거예요. 근데 이걸 뭐 하겠다는 분들은 있는데 아직 이제 액션을 안 취해서 그런데 이게 이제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이걸 딱 발효시켜서 이걸 전국 교회에 팔기만 하면 좋은데 이게 처음에 만들려면 돈이 좀 들어요. 한 이천만 원 정도 들 거예요, 돈이. 그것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는데, 어, 제가 물건을 개발해서 그 공급하는 게 지금 한 사십 가지 돼요. 근데 그게 뭐가 문제냐. 제가 만드는 것을 한번 만들어서 사면 그 뒤로 소비가 안 돼요. 그 사람한테. 한 사람이 이걸 사서 계속 먹고 소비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제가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제일 일 번으로 최고라고 생각하는 게 이 힐링 발효환이에요. 이건 계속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오장육부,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다 좋게 돼 있어요. 누구나 먹어야 돼요. 이거 먹으면 다른 영양제 사실 안 먹어도 돼요. 이게 자연적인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네. 그래서 이걸 만들고 싶은데 이게 이제 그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회가 되면 제가 이건 제가 꼭 만들어서 어 이걸 전국에 그 판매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건 먹으면 계속 먹게 돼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몇 번 만들어 달라고 해서 제가 만들어서 제가 드렸는데, 어 이게 이제 정식 제품으로 대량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팔고 싶은 게 제 생각이에요. 여기 보면 이제 녹색이 십 번에 보면 녹색이 홍합 가루 있잖아요. 예, 이게 관절과 연골에 진짜 좋아요.
관절염.
제가 그 우리 집사람이 다니는 교회 그 권사님이 어, 아흔이에요, 아흔. 연세가. 그런데 하, 역삼동 사시는데 여기까지 버스 타고 전철 타고 오세요. 우리 집에. 관절 뭐 이런 게 한 번도 아픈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제 이유를 물어봤어요. 왜 그러신지. 그랬더니 자기 딸이 뉴질랜드 가 있는 거예요. 뉴질랜드에서 그 녹색잎 홍합 오일을 보내줬더라고요. 그걸 이제 오랫동안 먹은 거예요. 근데 이 녹색잎 홍합이 이제 전 세계로 이제 알려진 게 왜 그러냐면, 어, 뉴질랜드 마오리족이라고 있어요. 그 용사라고 하는데 그분들. 그분들이 평생 관절에 관련된, 관절과 연골에 관련된 질병이 없다는 거예요.
그
그래서 영국의 의학 박사가 가서 조사를 한 거예요. 왜 그러냐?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주로 먹는 게 뭐예요? 녹색잎 홍합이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 녹색잎 홍합 오일을 제가 우리 집사람 먹여보니까 아우, 너무 비싸요. 이게 십오만 원이니까. 제가 사서 먹기가 힘들더라니까요.
녹색 녹색잎 홍합 그 오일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선택한 게 여기 녹색잎 홍합 가루가 싸더라고요.
바로
이건 한 이만 얼마예요.
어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걸 뭐 별도로 먹지 말고 우리 집사람한테 부엌에 놔두고 주방에 놔두고 뭐 국 끓이고 할 때 거기다 넣으라는 거예요.
그냥 이- 요리할 때마다
그 오늘 아침에 밥 먹을 때 그거 넣어서 먹었거든요. 근데 맛도 괜찮아요. 홍합 그 먹는 거 비슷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건강을 지키자 이거죠. 그래서 이제 힐링 발효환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 제가 전번에 만들 때는 그냥 환을 했는데 이게 이제 그냥 해서 먹으면 이제 이게 이제 결국 약초잖아요. 약초인데 이게 환으로 하면 그 사람들은 뭐 농약이든 뭐든 신경 안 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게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발효를 시켜야 돼요. 발효를 시키면 농약이고 뭐 방부제고 다 없어지니까. 그래서 발효식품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환으로 해서 이걸 사서 섞어버리면 배합을 하면 굉장히 편한데 환으로 사오니까 이 농약이 문제되더라 이게. 그래서 제가 발효를 시킨 거예요. 이거 애먹었어요. 발효시키느라고.
저번에.
네, 발효시키니까 이게 저기 또 이게 이 환으로, 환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저기 뭐야 막 진해가지고 그쪽에서 안 된다는 거예요. 보냈는데 퀵으로 보냈는데.
그래서 그러면 약초를 더 넣으십시오 해서 이걸 또 약초를 전부 다 일 대일로 더 넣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초기에 약초 산 거보다 더 많이 약초가 된 거예요. 왜? 이게 이제 그 환으로 만들 저기로 이제 그, 그, 그게 돼야 되니까. 그래서 조금 시간도 걸리고 애먹었는데 이건 진짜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하나씩 하나씩 초석잠, 결명자, 쓴매미, 뭐 우엉, 팽이버섯, 은행, 연잎, 녹두, 마, 녹색잎, 홍합, 계피, 노니, 칡, 오가피, 양배추, 양파, 생강을 하나씩 먹으려면요 머리 아프죠. 이걸 하나로 만들어서 먹는 게 진짜 보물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게 저는 자연치유라고 보는 거죠. 뭐 다른 건강식품 이런 거 이제 급할 때는 그런 거 이제 드시면 좋은데 이게 평상시에 예방이 최고거든요. 근데 이런 거 먹고 예방을 하면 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잠깐 쉬었다가 그 오십삼 페이지부터 하겠습니다. 잠깐 어, 차 한잔 하시고 쉬겠습니다. 네.